연평균 36%의 놀라운 성장률. 2013년 220만 달러에서 2020년 2천억 달러의 시장으로 성장할 꿈의 소재. 최고의 단열재로 주목받는 바로 에어로겔입니다. 그러나 미국 57%, 유럽 42% 등 전 세계 에어로겔 생산 현황에서 볼 수 있듯 우리나라의 에어로겔 생산 기반은 매우 미미한 상태입니다. 최근 각광받고 있는 에어로겔 제품은 에어로겔 분말 및 blanket입니다. 특히 에어로겔 blanket은 섬유상 웹에 에어로겔을 복합화시킨 형태인데 미국의 캐보사와 아스펜 에어로겔사가 이 기술을 이용하는 대표적인 기업이죠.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안영수 박사팀은 기존 기술과 차별화된 새로운 기술로 이 분야에 도전장을 냈습니다. 기존 캐보사 공정은 실리콘 alkoxide 용액을 섬유상 웹에 함침하여 하이드로겔을 형성한 후 겔 내부를 용매 치환하고 표면 개질을 행한 후 고가의 초임계 장치를 이용하여 건조하는 방식이었습니다. 이 공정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드는 방법이죠. 연구팀은 값비싼 실리콘 alkoxide 대신 물유리를 이용하여 산과 용매 처리를 통해 하이드로겔을 형성한 후 표면 개질 및 용매 치환을 동시에 행하여 소수성 겔을 생성하고 이를 섬유상 웹에 복합화시켜 상압 건조하면 에어로겔 blanket이 완성됩니다. 본 기술은 값싼 물유리와 상압 건조 방식을 이용함으로써 제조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 있으며 용매 치환과 표면 개질이 완료된 소수화겔을 섬유상 웹에 복합화시킴으로 공정 및 비용 면에서 많은 이점을 가집니다. 건조 과정 역시 고가의 초임계 장치를 필요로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건조 시간도 6시간 정도에 불과해 경쟁사의 36시간에 비해 매우 짧습니다. 여러 가지 장점을 지닌 본 기술은 공정 자동화에도 유리해 원가 절감 측면에서 뛰어난 장점을 지니죠. 에어로겔 분말 및 blanket 기술 관련하여 국내외 총 6건의 특허 등록을 완료했으며 3건이 특허가 출원된 상태로서 본격적인 기술 이전을 위한 지적재산권을 확보한 상태입니다.
예, 에어로겔은 이미 80년 전에 개발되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주변에서 에어로겔을 쉽게 접할 수 없는 것은 바로 가격 때문입니다. 시장에서의 성공은 가격을 얼마나 낮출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저희 기술의 제조 비용은 기존 기술에 비해 50% 이상 저렴하므로 시장성이 뛰어날 뿐 아니라 선도 기업인 미국 캐보사와 기술과도 차별화된 제조 공정 기술입니다.
에어로겔 소재는 단열재와 흡음재가 주 용도이지만 에너지 외 환경 및 전기전자 분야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가장 유망한 친환경 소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본 기술은 기술 경쟁력과 경제성을 바탕으로 국내 기업의 에어로겔 시장 진출을 지원할 것입니다.